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산다는 한 길거리의 한 여학생들. 무리가 더러운 길거리 모습을 보고 기겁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역시 아시아 국가는 갈 곳이 아니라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젓기도 하는데요. 과연 이 여학생들에게 앞으로 무슨 일이 펼쳐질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헝가리에 있는 대학에 다니는 안나 코바치라고 합니다. 저는 헝가리 부다페스트 경제대학에서 국제관계 전공을 공부하고 있어요. 항상 새로운 나라에 대한 경험을 하는 것을 좋아했기에 해외 각국의 나라에 대한 문화나 생활 방식 등에 늘 호기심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유럽권에 있는 나라에 대한 관심도 있었지만 요즘 부쩍 이슈가 많은 동아시아에 대한 관심도 많았었는데요. 대학에서 어느 날 저는 중국의 한 대학의 교환 프로그램으로 기회를 받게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중국의 교환 학생으로 참여할 수 있었는데 저는 아직 대학생이기도 했고 다른 나라에 대한 관심이 많았지만 해외를 직접 나갈 수 있는 여건은 아니었기에 이번 교환 학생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이 행운이라고 생각했어요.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학교 친구들과 함께 중국에 있는 대학으로 교환 학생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결정을 곧 후회하고 말았었는데요. 왜냐하면 그렇게 야심차게 헝가리를 떠나 중국에 도착했는데 도착한 순간부터 저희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 달랐거든요. 교환 학생으로 떠나기 전에 분명 인터넷으로 중국에 대한 자료들을 찾아봤지만 인터넷으로 봤던 장면들과 너무 달랐습니다. 일단 중국이 말했던 아름다운 풍경과 선진국이라던 문화 대신 저와 친구들이 도착하자마자 맞이한 것은 더러움과 혼잡함이었어요. 저희가 갔던 도시는 중국의 연길이라는 곳이었는데 도시를 보고 과거 여행이라도 온 줄 알았죠. 근데 정말 희한했던 건 도시에 있는 간판들이 중국어가 아닌 한국어로 써진 곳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걸 보고 여기가 중국인지 한국인지 잘 모를 정도였죠. 중국의 도시는 길거리에 쓰레기로 가득 차 있는 공공장소인 도심에 있던 공원들은 건축, 폐기물과 같은 보기에도 흉측한 자재들이 쌓여 있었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 기구들은 다 녹이 슬어서 도저히 아이들이 타고 놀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차량들의 크락션 소음과 도로를 그냥 차들이 오는데 가로질러대는 중국 사람들을 보고 저희는 과연 여기 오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었는지 의심이 될 정도였죠. 한 번은 저희가 치킨이 먹고 싶어서 치킨집을 친구들과 갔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들어가자마자 저희는 바로 뒤돌아서서 나와버렸었는데요. 바닥에 온통 해바라기 씨들이 널려 있었기 때문이에요.
해바라기 씨만 있는 게 아니라 중국인들이 뱉은 침과 범벅이 돼서 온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데 도저히 그런 곳을 발밑에 두고 치킨을 먹을 수 없겠더라고요. 도대체 다른 사람들은 생각도 안 하는 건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먹다 남은 해바라기 씨를 테이블 위에 올려진 작은 쓰레기통에 넣으면 될 텐데 바닥에 뱉어버리는 이 사람들은 대체 어떤 사고방식을 가진 걸까요? 더 황당하고 웃긴 건 그런 손님들이 있으면 제지하고 그러지 못하게 해야 하는데 식당 직원들은 그냥 본체만 채 하더라는 거예요. 제지를 못하겠으면 바닥을 그때그때 쓸어서 치우기라도 해야 하는데 카운터에 앉아 핸드폰만 하고 있더라고요. 친구들과 저는 이런 곳에 어떻게 일 년을 보내야 하는 거지. 지금이라도 그냥 헝가리로 돌아가야 하나 하는 고민을 엄청 했었죠. 하지만 모든 곳이 다 이렇지는 않을 거라는 친구의 설득에 저와 다른 친구들은 그냥 지내보는 걸로 마음을 굳게 먹고 적응하기로 했어요. 근데 사실 지금 와서 이야기하는 거지만 정말 너무너무 힘든 일 년이었어요. 저희는 학교를 마치면 숙소에 가서는 거의 나가질 않았습니다. 어디를 다니기가 너무 무서웠기도 했고 가는 곳마다 온전히 있을 수가 없었죠. 한 번은 주말이었어서 맥주라도 마시자라는 생각에 호프집이 있는 어느 건물로 향했는데요. 건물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담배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 뭐 밖에서 피우는 담배 연기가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겠지 하고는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었는데 중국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뛰어와서 문이 닫히고 있던 엘리베이터를 잡더라고요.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잡은 중국인을 보고 너무 기가 막혀서 인상을 찌푸려야 했었는데요. 글쎄 입에 담배를 문 채로 엘리베이터를 탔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그 모습에 그 중국인 남자를 쳐다보게 되었는데 그 중국인 남자는 저희를 빤히 보더니 중국말로 혼잣말을 하면서 담배를 뻐끔뻐끔 피더라고요. 더 기분 나빴던 건 저희를 위아래로 훑어보면서 아주 보기 기분 나빴던 표정을 하면서 혼잣말로 뭐라고 하는데 당장이라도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호프집에 가기 위해 복도를 지나가는데 중국인들이 복도에 어슬렁거리며 서서는 다들 입에 담배를 물고 있었고 친구들과 저희는 담배를 떠나서 도저히 이런 곳에서는 맥주를 마시기 어렵다는 판단을 했어요. 왜 그랬냐면 무엇보다 유럽에서 온 저희들을 쳐다보는 중국인들의 눈빛이 너무 무서웠기 때문이었죠. 결국 편의점에서 맥주를 사서 숙소에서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날도 있었죠. 그날도 주말이었어요. 보통 어느 나라나 가게 되면 무조건 한 번씩 가보는 곳이 로컬 시장이잖아요. 날도 좋고 해서 친구들과 로컬 시장을 구경 가기로 했었어요.
여행 가서 왜 그 나라의 로컬 시장에 보면 그 나라의 국민들의 생활 문화와 생활 인프라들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물론 중국에서 너무 충격적인 경험을 많이 해서 한편으로 걱정도 되었었지만 그래도 언제 다시 올지도 모르는데 큰 마음 먹고 친구들과 가기로 했습니다. 밥도 먹어야 해서 시장에서 점심을 먹는 걸로 했었죠. 하지만 이런 선택이 저희의 실수였다는 걸 알아차리는데 오 분이 걸리지 않았고 점심 역시 먹지 못하고 그냥 나와야 했습니다. 중국 로컬 시장 입구에 들어서고 저와 친구들은 중국의 믿기 힘든 음식들에 정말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요. 어느 나라나 음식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해당 국가의 음식을 보고 좋다 나쁘다 평가할 수는 없는 거지만 그럼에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음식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저희는 감히 음식을 먹어볼 용기를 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입구에서부터 너무 충격적인 장면들이 눈앞에 펼쳐졌었기 때문이었는데 입구를 지나 조금 들어가니 강아지들이 빨래에 걸려있듯 매달려 있는 모습을 봤기 때문이에요. 그 주변에는 날파리들과 벌레들이 날아다니고 있어. 시장 안에서는 난생 처음 맞아보는 기분 나쁜 냄새들이 코끝을 찔렀었어요. 닭장 같은 철창 안에서 웬 비둘기를 팔고 있는 상인도 있었고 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바로 쥐로 만든 음식이었는데요. 쥐를 먹는 국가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러려니 하겠지만 쥐의 새끼를 먹는 건지는 확인하지 못했지만 여하튼 저희들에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 음식을 중국에서는 산지얼이라고 불렀고 갓 태어난 살아있는 새끼 쥐를 먹는다고 했었습니다. 이걸 먹기 위해서는 뜨겁게 달군 수의 젓가락으로 먹는데 달궈진 수의 젓가락으로 새쥐를 집을 때 쥐가 쯔어라고 소리를 내고 양념에 찍을 때 또 한 번 쯔얼이라는 소리를 낸다더라고요. 그리고 입안에 넣어 씹으면 또 쭈얼이라고 소리를 새끼 쥐가 내는데 이렇게 세 번 쭈얼이라는 소리가 난다고 해서 산쭈얼이라는 이름이 붙 대체 이걸 어떻게 먹는 걸까요? 뿐만 아니라 조금 더 들어가니 박쥐로 만든 국물 요리를 팔고 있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떠들썩했을 무렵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의 박쥐탕 요리로부터 나왔다는 소문을 들이 있었잖아요. 그 때문인지 점심시간이었지만 입맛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물론 박쥐로 만든 국물 요리로 폐렴이 발생해 코로나가 퍼졌다는 것에 명확한 진위 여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눈앞에 보였던 박쥐 국물 요리의 모습은 정말 혀를 내두르게 만들었습니다. 더 황당했던 건 박쥐 국물 요리 말고도 박쥐들의 분변에서 채취해서 만든 모기 눈알 스프도 있었는데 대체 모기의 눈알을 뽑아내는 것도 어려운데 굳이 그걸 채취해서 수프로 만들어 먹는다는 것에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결국 저희는 점심 먹는 걸 포기하고 그냥 시장을 빠져나와야 했었어요. 시장을 나오면서 중국을 폄하하려는 건 아니지만 정말 너무 충격적인 음식 재료들이 많아서 다시는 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 이후로는 거의 숙소에서만 지내고 주말엔 친구들과 모여 근처 편의점에서 먹거리를 사서 숙소 안에서 맥주를 마시고 간식거리도 먹으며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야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지옥 같았던 일 년이라는 시간을 모두 보내고 저희는 다시 제가 살던 헝가리 부다페스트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헝가리에 돌아가니 제가 태어난 헝가리 부다페스트가 얼마나 좋은 곳인지 실감되더라고요. 사실 중국을 떠나기 전까지만 해도 삼십 년, 사십 년씩 지난 시설들이 즐비하고 아직도 낙후된 곳들이 많아서 언제쯤 우리 헝가리가 선진국처럼 화려한 도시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중국을 다녀오고 나서 보니 헝가리가 엄청 좋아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저는 대학 졸업을 앞에다 두고 졸업여행을 갈까 해서 친구들과 해외여행을 계획하게 되었었어요. 중국에서 끔찍한 경험을 했던 저희는 아시아가 아닌 유럽으로 여행을 가려고 계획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갑자기 한 친구가 뜬금없이 이러더라고요. 우리 한국에 가보는 건 어때? 나는 한번 다녀와 봤었는데 엄청 좋은 곳이더라고. 너희들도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우리 한국에 한번 가볼래? 그 말을 듣자마자 저와 친구들은 손사래부터 치며 절대 한국에는 안 간다고 했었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을 가본 적은 없지만 지난날 교환 학생으로 중국 연길에 갔던 게 생각이 났기 때문이었어요. 그 중국 연길에는 한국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모든 곳들에 한국어로 된 간판들이 많았기 때문에 중국에서 저희는 여기 한국 아냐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한국행을 제안했던 그 친구는 한국은 중국과 완전히 다른 나라라면서 저희를 설득하기 시작했는데 저희를 설득하면서 한국에서 찍었던 사진들을 저희에게 보여줬거든요. 실제로 사진 속에 있는 한국은 매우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한국에서 새끼쥐를 본 적도 있겠네 하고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친구는 대체 무슨 황당한 소리를 하냐면서 한국에는 새끼쥐를 파는 곳을 본 적이 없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혹시 그럼 한국에 있는 로컬 시장을 다녀와 본 거야 하고 물었는데 친구는 로컬 시장을 갔다 온 적은 없다더라고요. 그 소리를 듣고 제가 그럼 그렇지 로컬 시장에 가면 죽은 개고기가 있을 거고 새끼 쥐요리에 박쥐 국물 요리까지 있을 거라며 절대 한국에는 안 간다고 거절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친구는 제 말에 이해할 수 없다는 듯한 어이없는 표정을 짓고서 만약에 한국에서 너가 말한 음식들을 파는 곳이 있다면 자신이 여행 경비를 모두 돌려줄 테니 자기를 믿고 가자며 화까지 냈는데요. 너무 확고하게 정색하며 이야기해버리니까 저희는 좀 놀랐었어요. 친구의 그런 격한 반응에 저희는 결국 한국으로의 여행을 해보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속으로 한국으로의 여행이 결정나긴 했지만 전 매우 찝찝하고 그랬어요. 보통 여행 가기 며칠 전부터 신이 나고 설레이고 해야 하는데 중국에서의 경험 때문인지 고생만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여행 가는 날짜는 결국 돌아왔고 친구들과 만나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한국에 도착하고 저희는 도착하자마자 정말 너무 놀라게 되었었는데요. 한국에 가는 내내 비행기 안에서 중국의 지저분하고 시끄러운 공항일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막상 도착한 한국의 인천공항은 저희 헝가리에 있는 공항보다도 압도적인 규모와 현대적인 시설들에 너무나 놀랐기 때문이에요. 비행기에서 내려 터미널로 향하는 길에 첨단 기술로 구성된 자동화 시스템과 현대적인 디자인의 건물들을 발견했고 저희는 스마트 체크인 카운터와 자동 엘리베이터, 모노레일 등의 편리한 이동 수단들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걸 보고 한국 기술력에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놀라웠던 건 공항 안에서 빠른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헝가리 공항에도 리스트 페렌츠의 와이파이가 있지만 사용자들이 많다 보니 버퍼링도 심하고 인터넷도 매우 느리거든요. 그런데 한국 와이파이는 어찌나 빠른지 뭐 하나 검색하면 로딩 없이 바로바로 화면이 뜨더라고요. 심지어 무료로 제공하는 와이파이인데도 말이죠. 저희 헝가리에서 유료로 돈을 지불하고 쓰는 데이터 로딩 속도보다 훨씬 빠른 것 같더라고요. 공항을 나와 숙소로 가기 위해 공항버스를 타고 이동하기로 했었는데 공항버스 비용이 생각보다 비쌌어요. 외국인들한테 공항은 버스로 이렇게 바가지를 씌우는 건가 싶어서 공항을 나와서는 금방 한국이라는 나라에 실망하게 되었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 저희는 너무 충격적인 한국 공항버스의 모습에 혀를 내두를 정도로 감탄하고 말았습니다. 저희가 탄 버스는 공항 프리미엄 버스라고 했는데 버스에 오르니까 웬 비행기 비즈니스석에 있어야 하는 의자들이 버스 안에 있었어요. 뭐지 싶어서 우리는 다시 버스를 내려 확인해보니 정말 일반적인 버스의 모습이 맞았거든요.
그런데 그 공항버스 안에는 비행기 이코노미석에 있는 의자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의자들로 꽉 채워져 있었고 의자에 앉아 몸을 이리저리 움직여도 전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넉넉한 크기에 엄청 푹신하더라고요. 노트북을 올려둘 수 있는 테이블하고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장치도 마련되어 있었고 의자마다 비행기 의자처럼 모니터가 붙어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가방이나 외투를 걸 수 있는 고리와 머리, 옆쪽으로는 조명 등까지 있어서 개인 독서 등으로 이용하기에도 너무 좋아 보였죠. 무엇보다 가장 놀라웠던 건 바로 커튼이었어요. 개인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커튼을 칠 수 있었는데 커튼을 치니 완벽한 나 혼자만의 공간으로 탈바꿈하는 게 아니겠어요. 버스비가 한국 돈으로 사만 원 정도에서 너무 비싸다면서 우리가 외국인이라 바가지 씌우는 거라고 오해했는데 막상 버스에 타보니 이백만 원은 넘어가는 비행기에 올라탄 것과 같은 서비스를 받게 되니 사만 원이 비싸다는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공항에서부터 버스까지 마음을 진정시키고 이동하면서 한국의 도시와 풍경들을 봤는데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긴 대교를 지나고 나니까 미래 도시에 온 것과 같은 엄청난 빌딩들을 보게 되었어요. 엄청나게 높은 초고층 건물들이 도시를 모두 메우고 있었는데 대체 저렇게 높은 건물들을 어떻게 저렇게 멋지게 만들 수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 헝가리에도 높은 건물들이 간혹 있지만 한국의 초고층 빌딩들에 비하면 비교가 되지 못했으니까요. 이쯤 되니까 궁금해지더라고요. 친구들과 저는 숙소에 짐을 풀어놓고 숙소 밖을 나오자마자 이런 이야기를 했죠. 우리 일단 한국에 있는 로컬 시장부터 가보자는 제안을 제가 했던 건데요. 이미 한국에 도착한 순간부터 내가 경험했던 중국과는 전혀 다른 모습들을 한국은 보여주고 있어. 때문에 한국을 가는 것에 찝찝했던 불신의 마음이 풀어지기도 했고 이 정도의 모습에 한국 로컬 시장은 중국과 얼마나 다를지도 갑자기 궁금해졌기 때문이었어요. 친구들과 저는 곧바로 한국 로컬 시장을 찾아가게 되었는데요. 검색해보니 남대문 시장이라는 곳이 있어 고 그곳에 가서 식사를 하는 걸로 결정하고 이동하게 되었는데요. 이동하면서 친구들은 농담 삼아 혹시 한국에서도 로컬 시장에 갔다가 아무것도 못 먹고 그냥 나오게 되는 거 아니야며 찾아갔었어요. 그때 한국에 이미 다녀와 본 친구가 자신이 한국에서 정말 맛있는 국물 요리를 먹은 적이 있었는데 우리가 가는 시장에도 그 음식이 있는지 물어보고 있으면 가서 먹자며 호들갑을 떨었죠. 시장에 도착하니 중국의 시장과는 다르게 맛있는 음식들을 팔고 있었는데요.
달콤한 향기에 이끌린 곳은 한국에서 호떡을 파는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맛이 궁금해서 하나씩 사서 먹게 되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때 친구가 그 호떡집 사장님한테 번역기를 들이밀어 보여줬는데 호떡집 사장님은 손가락으로 어딘가를 가리키며 가보라고 해주더라고요. 그곳은 다름 아닌 친구가 한국에서 맛있게 먹었던 국물 요리를 파는 곳이었는데요. 하지만 저희는 도착 후 음식을 받고 나서 대체 이게 뭐냐며 엄청 친구에게 화를 냈었거든요. 왜냐하면 그 친구가 저희를 데리고 간 곳은 순댓국이라는 걸 파는 식당이었는데요. 처음 보는 낯선 비주얼에 대체 이게 뭘로 만든 음식인지 식당 사장님께 물어봤더니 아니 글 돼지 창자로 만들었다는 게 아니겠어요? 그 소리에 너무 놀라서 그럼 옆에 있는 이 고기들은 뭐냐고 또다시 물었더니 돼지 머리로 만든 고기라고 하더라고요. 와, 정말 너무 황당해서 당황하고 있을 그때 저희를 이 식당까지 데리고 왔던 친구가 뭐가 그렇게 맛있는지 그걸 허겁지겁 먹어치우고 있었어요. 저희 헝가리에는 사실 이런 음식이 없어요. 돼지 창자로 음식을 만든다. 물론 중국에서 우리가 중국 음식을 접할 때처럼 다른 나라의 음식 문화를 비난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나 낯선 음식에 도저히 숟가락이 가지지 않더라고요. 저와 다른 친구들은 멀뚱멀뚱 그 순댓국을 먹어치우고 있는 친구만 빤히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한 친구가 갑자기 나는 한번 먹어볼래 하더니 국물을 한 입 떠먹더라고요. 그 친구의 반응이 궁금해서 저희는 국물을 떠먹은 친구를 쳐다봤는데 저희를 슬쩍 보더니 고개를 박고 밥까지 말아 국을 먹는 게 아니겠어요. 저희가 생각했던 반응과 너무 다른 행동에 저희는 뭐지 싶었지만 그 모습을 봤던 다른 친구들이 하나둘 수저를 들어 순댓국을 먹기 시작하니까 저도 배가 고파져서 안 되겠다 싶어 마음을 굳게 먹고 순댓국을 먹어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말이죠. 왜 친구들이 순댓국에 입을 대더니 개걸스럽게 먹는 걸까 싶었던 제가 언제 그랬냐는 듯 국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싹 비웠지 뭐예요. 저희의 이런 모습을 보더니 저희를 식당에 데려왔던 친구가 어때 맛있지라면서 그럼 그렇지 하면서 웃더라고요. 정말 배부르게 먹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식당을 나와서 시장 곳곳을 구경했는데요. 시장에는 정말 많은 볼거리들이 많았어요. 무엇보다도 가장 신기하면서 놀랍다고 생각했던 건 바로 한국인들의 인심 때문이었는데요. 시장을 구경하다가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이 있어 구경하고 있으면 어디를 가나 음식을 파는 한국인들이 안 사도 되니까 맛이나 보라면서 계속 음식을 주시는 거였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신기했던 건 아니 어쩌면 한국인들은 다들 그렇게 영어들을 유창하게 잘하시는 걸까요? 정말 많은 국가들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영어를 현지인처럼 능숙하게 하는 나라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 가는 곳곳마다 한국 사람들은 매우 친절했었고 어디를 들어가 뭘 먹든 다 맛있었죠. 정말 여행을 떠났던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른 채 금방 갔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요. 한국을 여행하면서 가장 한국에 부럽고 괜히 시기가 난 경우도 있었는데 음식들이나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한국인 여성분들의 외모 때문이었는데요. 어떻게 하나같이 모델 같고 예쁘던지요. 길을 걷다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니까 왜 이렇게 촌스럽게 보이는지 속상했습니다. 뭐 그럴만도 한 게 요즘 한국의 뷰티 산업이 엄청 발전해서 해외 각국의 여성들이 뷰티 여행을 한국으로 올 정도라고 하니까요. 실제로 한국인 여성분들을 길에서 수없이 많이 보다 보니까 왜 해외에서 그 많은 여성들이 한국을 찾는 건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시간은 금방 지나서 결국 여행 마지막 날이 왔었는데 어찌나 아쉬운지 더 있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하게 들었을 정도였습니다. 친구들과 대학 졸업 여행을 마치고 저희는 다시 헝가리로 결국은 돌아가야 했죠. 친구들과도 한국에서의 여행을 이야기하며 아쉬워했어요. 다시 한번 해외로 여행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다시 한국을 찾아가서 못 해본 구경을 마음껏 해보고 싶고 그런 날이 빨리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